내년도 최저임금 인상 결정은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로 가는 청신호입니다. 또한 극심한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고 소득 주도 성장을 통해 사람 중심의 국민 성장 시대를 여는 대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은 단순히 시급 액수가 아니라 사람답게 살 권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번 최저임금위원회의 결정은 팔 년 만에 노동자 및 사용자위원 전원이 표결에 참여한 대화와 타협의 산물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우리나라의 최저임금은 우리의 경제 발전 수준에 비해서 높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걸, 어, 국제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작년 기준으로는 우리나라 최저임금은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시간당 오 점 칠오 달러 정도로 오이시디 이십칠 개 국가 중에서 열여섯 배 정도의 수준으로 중간보다 낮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조치에 따라서 오이시디 회원국가 중에서 열두 번째인 미국의 칠 점 일육 달러와 비슷한 수준을 도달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최저임금 인상률 십육 점 사 퍼센트는 예년에 비해서 더 많이 오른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이나 영세 중소기업에서 인건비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와 관련된 대책들을 마련했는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 원칙을 갖고 마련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원칙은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소상공인이나 영세 중소기업의 추가 부담을 최소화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고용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최저임금 인상과 그 다음에 이를 통한 가계 소득 증진이 결과적으로 내수 확대와 나아가서 소득 성-, 주도 성장의 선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일종의 경제의 생태계를 바꾸겠다라는 점에 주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년 평균 상승률을 추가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직접적으로 일자리 안정자금을 마련해서 이를 지원하기로 경제장관 회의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약 삼조 원의 재정자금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자금 지원을 통해서 인건비 부담으로 고용 감소가 이루어지거나 그 다음에 자영업자의 폐업이라는 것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일 생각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영세 사업장에 대해서는 이런 조치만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소상공인 소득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오 인 미만 영세 사업장의 경우에는 영업비용이 아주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등 여러 가지 사업 경영 구조가 어려워졌다. 이런 어려운 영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종합대책을 마련해서 발표했다. 전방위적인 대책들은 크게 나눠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렇게 말할 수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접적으로 비용 부담을 줄이는 방안들이 되겠습니다. 예컨대 우대 수수료를 적용받는 가맹점 기준을 연매출 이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조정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우대 수수료를 받는 가맹점이 백팔십만 개에서 한 이백만 개 정도로 늘어날 것으로 비용 부담이 완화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연매출 삼억에서 오억 원의 가맹점들도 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낮아지게 되는데, 어, 그 혜택은 한 이십칠만 개 정도의 가맹점이 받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대기업이나 그 다음에 일종의 계약 관계에서 사회적 약자가 불리한 점에 놓-, 놓여 있던 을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이제 정당한 권리들을 보장해주는 그런 방안들이 대거 들어갔다. 예컨대 상가 임대차 계약 보호 대상을 기본적으로 확대할 그런 방침이 되겠고요. 임대료를 인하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서 어, 여러 가지 불리한 계약 조건들을 바꿔나갈 수 있는 법제도 개혁을 준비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우리 그 가맹점 점주들께서 월 가져가는 금액이 이백만 원 정도밖에 이르지 않는다. 사실상 우리 경제 구조상에서 불공정 계약 관계라는 게 대단히 만연돼서 그 부분에서 실제로 이런 최저임금 문제들이 비롯된 거다라는 것에 기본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중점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대책들을 마련할 것이고 앞으로 그 부분을 지속적으로 풀어나갈 그런 계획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민간 부분에 계속 보전하는 방식들은 어, 기본적으로 한시적인 방식이 될 수밖에 없다. 소상공인과 영세 중소기업들이 충분히 이를 감내할 수 있는 경영구조 개선과 가계소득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정진시켜서 새로운 변화들을 이끌어 나가겠다라는 출발점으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국민에게 되돌려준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나라들 경우에도 프랑스나 영국 이런 선진국에서도 이 실제로 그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임금비 부담을 이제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제 혜택들, 세액 환급 제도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과적으로 어, 내수를 정진시키고 또 나아가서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기본적인 첫 단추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당시 지난 대선 시절에 후보들이 대, 공통적으로 공약을 한 사항들이 되겠습니다. 최저임금 그리고 소상공인 대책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국회에서 협조적으로 어, 다 모든 문제가 다 잘 풀릴 것으로 그렇게 어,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우리도 그 부분과 관련돼서 관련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예, 좋은 결과를 맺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계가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꿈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새 정부는 바로 그 점에서 주목하고 있고, 이번 조치는 정부가 재정자금을 투입해서 가계소득을 늘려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내수를 증진시키고 결과적으로 소득 분배와 그리고 성장으로 이어지는 소득도 성장의 첫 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가계와 내수 그리고 사람을 중심에 두는 그런 정책의 첫 출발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도 꾸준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도 해주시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조언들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의 성공 여부는 최저임금의 빠른 인상을 감당하기 어려운 소상공인과 영세 중소기업들의 부담을 어떻게 해소시켜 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대선 때 최저임금의 인상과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 지원 대책을 반드시 함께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을 지킬 때입니다.
정부가 직접적으로 일자리 안정자금을 마련해서 이를 지원하기로 경제장관 회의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약 삼조 원의 재정자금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자금 지원을 통해서 인건비 부담으로 고용 감소가 이루어지거나 그 다음에 자영업자의 폐업이라는 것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일 생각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영세 사업장에 대해서는 이런 조치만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소상공인 소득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오 인 미만 영세 사업장의 경우에는 영업비용이 아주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등 여러 가지 사업 경영 구조가 어려워졌다. 이런 어려운 이걸, 어, 국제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작년 기준으로는 우리나라 최저임금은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시간당 오 점 칠오 달러 정도로 오이시디 이십칠 개 국가 중에서 열여섯 배 정도의 수준으로 중간보다 낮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조치에 따라서 오이시디 회원국가 중에서 열두 번째인 미국의 칠 점 일육 달러와 비슷한 수준을 도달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최저임금 인상률 십육 점 사 퍼센트는 예년에 비해서 더 많이 오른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이나 영세 중소기업에서 인건비 부담이 크게 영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종합대책을 마련해서 발표했다. 전방위적인 대책들은 크게 나눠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렇게 말할 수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접적으로 비용 부담을 줄이는 방안들이 되겠습니다. 예컨대 우대 수수료를 적용받는 가맹점 기준을 연매출 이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조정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우대 수수료를 받는 가맹점이 백팔십만 개에서 한 이백만 개 정도로 늘어날 것으로 비용 부담이 완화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연매출 삼억에서 오억 원의 가맹점들도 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낮아지게 되는데, 어, 그 혜택은 한 이십칠만 개 정도의 가맹점이 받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와 관련된 대책들을 마련했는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 원칙을 갖고 마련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원칙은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소상공인이나 영세 중소기업의 추가 부담을 최소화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고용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최저임금 인상과 그 다음에 이를 통한 가계 소득 증진이 결과적으로 내수 확대와 나아가서 소득 성-, 주도 성장의 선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일종의 경제의 생태계를 바꾸겠다라는 점에 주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년 평균 상승률을 추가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 결정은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로 가는 청신호입니다. 또한 극심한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고 소득 주도 성장을 통해 사람 중심의 국민 성장 시대를 여는 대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은 단순히 시급 액수가 아니라 사람답게 살 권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어, 이번 최저임금위원회의 결정은 팔 년 만에 노동자 및 사용자위원 전원이 예, 표결에 참여한 대화와 타협의 산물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우리나라의 최저임금은 우리의 경제 발전 수준에 비해서 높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